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의 많은 자원 중 앞으로는 이 자원이 석유보다 귀해질 거라고 하는데요. 미래 핵심 자원이 될 이 자원은 석유 한 방울도 안 나오는 한국이 아주 풍부하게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저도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수많은 자원을 다른 나라에 의지해온 한국이지만 앞으로는 이 자원이 미래 핵심 자원이 될 것이고 이 자원으로 인해 한국은 더욱 부국하고 강대해질 거라며 세계에서는 입모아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인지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수백 년 된 돌건물의 높다란 나무문 앞에 다가갔어요. 가슴이 조금 더 뛰었어요. 문 하나를 밀고 또 하나를 밀고 들어갔어요. 안쪽으로는 높고 아치형 창문을 통해 빛이 쏟아져 들어와 매끈한 바닥돌 위로 긴 그림자를 드리웠어요. 이곳 벽마다 스며있는 역사의 흔적이 느껴졌어요. 학자들과 왕, 발명가들이 이 공간을 지나다닌 울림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규칙적으로 놓인 의자들이 반짝이는 전등 아래 가지런히 서 있었어요. 의자들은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모두의 시선을 무대 쪽으로 이끌었어요. 무대 위에는 거대한 스크린이 어두운 화면으로 대기하고 있었어요. 이 스크린이 곧 내일의 기술을 보여줄 그림들을 띄울 거예요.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봤어요. 이 홀을 처음 열었을 때 컴퓨터도 비행기도 없던 그 옛날의 모습이 어땠을지요. 중앙 통로를 걸으며 작은 디테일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닿아 생긴 바닥에 움푹 팬 자국들, 기둥마다 나뭇잎과 덩굴이 섬세하게 새겨진 조각, 누군가 급히 걸음을 옮길 때마다 울리는 희미한 메아리까지요. 숨을 들이쉴 때마다 옛 나무와 차가운 돌, 그리고 윤이 나는 금속의 향이 섞여 있었어요. 앞쪽 탁자 위에는 여러 개의 유리 그릇이 놓여 있었어요. 하나의 그릇엔 알갱이가 매끄럽고 둥글어서 작은 유리구슬처럼 보이는 모래가 담겨 있었고, 다른 그릇에는 날카롭게 부서진 결정 같아 반짝이는 모래가 담겨 있었어요. 저는 급경사의 산을 따라 흐르는 강물이 어떻게 바위를 깎아내어 완벽한 규소 결정으로 만드는지를 읽었던 기억이 났어요. 이제 직접 그 과정을 보게 되는 거예요. 공기는 살아 숨쉬듯 기대감으로 가득했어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에도 사람들이 앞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이는 게 느껴졌어요. 가죽 공책을 두드리며 펜을 움직이는 기자들, 슬림한 태블릿으로 슬라이드를 넘기는 정책 자문가, 이름표를 조정하며 메모하는 업계 리더까지. 모두 준비하는 방식은 달랐지만 한 가지 목표만은 같았어요. 단순한 모래 한 알이 어떻게 강력한 컴퓨터 칩의 핵심이 될 수 있는지 알아내는 것. 저는 물 한 모금을 크게 들이켰어요. 목이 말랐지만 시원한 물이 반갑게 느껴졌어요. 왜 이렇게 먼 길을 왔는지 스스로에게 다시 상기했어요. 전 세계 전문가들에게 배우고 제가 아는 것을 나누며 한국의 강모래가 정말 세상에 알릴 만한 비밀을 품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어요. 가파른 산과 빠른 물길을 가진 작은 나라가 어떻게 기술 최전선에 자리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렸어요.
이제는 제 눈으로 직접 목격할 차례였어요. 자리에 앉으며 저는 무대를 한 번 더 올려다봤어요. 스크린은 아직 어두웠지만 곧 환하게 빛날 모습이 눈앞에 그려졌어요. 설렘과 긴장이 어깨를 타고 전해졌어요. 역사가 혁신과 만나는 이 웅장한 홀에서 저는 곧 모래 한 알이 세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목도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알갱이 어딘가에는 내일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숨겨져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저는 자리에 앉아서 다시 홀을 살펴봤어요. 의자 줄마다 무대를 향해 부드럽게 휜 곡선을 그리며 모두의 시선을 앞으로 이끌었어요. 벽 자체가 기울어져서 듣고 있는 것처럼 방이 살아있는 듯했어요. 높은 창문을 통해 햇빛이 여전히 스며들었지만 부드러운 스포트라이트가 앞쪽 탁자에 집중되었어요. 그 탁자에는 두 개의 유리 그릇이 보물 상자처럼 모래를 담고 있었어요. 하나는 알갱이가 매끄럽고 둥글어서 작은 유리 구슬처럼 보이는 모래를 담겨 있었어요. 다른 하나에는 날카롭고 톱니 모양 모래가 담겨 있었는데 전등 아래에서 부서진 결정처럼 반짝였어요. 작은 라벨에는 사막 모래와 한국 강모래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손끝으로 모래알을 만져보고 싶었지만 차마 가만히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조용히 메모를 속삭이듯 적고 있었어요. 정책 자문가는 깔끔한 글씨로 생각을 적어 내려갔고 업계 대표는 노트북 표면을 펜으로 톡톡 두드렸어요. 기자는 카메라 렌즈를 조정하며 스크린에 떠오를 화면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았지만 종이 스치는 소리와 버튼 클릭 소리가 공연 전 관객처럼 낮게 웅성거리며 울렸어요. 저는 케임브리지에 있는 제 연구실로 생각이 돌아갔어요. 강바닥에서 모래 샘플을 떠올리며 이 알갱이들이 다음 세대 기기를 구동할 수 있을지 궁금해했어요. 규소를 연구하고 순도를 테스트하며 작은 용광로를 설계했었어요. 대규모 예산을 가진 연구소만이 첨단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미국이나 중국 같은 거대국에 비해 작은 나라 한국이 제 리스트에서 최고 자리를 차지한 적은 없었어요. 그런 생각에 저는 자리에 살짝 몸을 움직였어요. 조용한 의심이 마음속을 스치며 이 평범해 보이는 모래알이 정말 특별할까? 라는 물음이 들었어요. 저는 사막 모래를 더 자세히 보며 수세기 폭풍 속에서 바람과 태양이 어떻게 각 알갱이를 닦아냈을지 상상했어요. 둥근 모래알이 바람에 실려 작은 텀블위드처럼 언덕을 굴러다니는 모습이 떠올랐어요. 아름다웠지만 매끄러운 표면 아래 숨은 불순물이 마이크로칩 회로를 망가뜨릴 수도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 다음 저는 한국 강모래를 바라봤어요. 가파른 산비탈을 따라 시냇물이 쏜살같이 흘러 날카로운 암석 조각들을 좁은 물길로 옮기는 모습을 떠올렸어요. 조각들이 서로 부딪혀 거친 모서리를 깎아내고 흙을 밀어내며 바다에 닿을 때까지 갈리는 과정을 상상했어요. 그 모습이 저에게 호기심과 희망을 안겨줬어요. 자연의 압력 세척기가 순수 규소의 비밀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숨을 가다듬었어요. 과학은 종종 아주 작은 디테일에 놀라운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걸 저는 기억했어요.
하나의 작은 결함이 실험 전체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것도 떠올랐어요. 아마 제가 이 강모래를 과소평가했나 싶었어요. 어쩌면 한국 엔지니어들이 자연의 힘을 이용해 거의 완벽한 규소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발견했을지도 몰라요. 저는 몸을 앞으로 조금 숙였어요. 무릎 위에는 노트가 펼쳐져 있었고 펜이 종이 위를 맴돌며 기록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주위가 완전히 조용해지자 무대 조명이 살짝 어두워지고 스크린이 은은하게 빛났어요. 홀 안에 정적이 흐르며 저는 설렘을 느꼈어요. 새로운 무언가가 곧 시작되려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한 방울도 놓치지 않고 배우기로 다짐했어요. 저는 조명이 더욱 어두워지자 홀 앞쪽에 있던 거대한 스크린이 마치 살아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먼저 사막 모래의 클로즈업 이미지가 화면 가득 비춰졌어요. 알갱이 하나하나가 부드럽고 둥글어서 작은 유리 구슬처럼 은은하게 빛났어요. 알갱이들이 천천히 거의 최면에 걸린 듯 서로 굴러다니는 모습을 보니 마치 해가 내리쬐는 모래 언덕의 따뜻함과 시간이 만들어낸 건조한 공기 냄새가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다음에는 한국 강모래가 확대된 모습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어요. 모래알마다 날카롭고 각진 면이 부서진 수정 같아 전등 빛을 받아 반짝였어요. 능선과 면들이 복잡하게 얽혀 마치 작은 산맥을 품은 듯 보였어요. 저는 시선을 앞으로 쏟으며 그 대비에 푹 빠졌어요. 닦여 나온 구슬과 원석을 비교하는 기분이었어요. 그 이미지 아래에는 간단한 설명이 떴어요. 사막 모래에는 미세한 흙과 유기물 조각이 섞여 있다고 했어요. 매끄러운 표면에 숨은 불순물들이 전자장치에 치명적일 수 있다고요. 반면 한국 강모래는 가파른 산줄기를 타고 흘러내린 물길을 지나며 빠른 흐름이 흙먼지와 가벼운 불순물을 자연스럽게 씻어냈다고 했어요. 남은 건 거의 불순물이 없는 순수 규소가 풍부한 알갱이들이었어요. 다음 슬라이드는 단계별 과정을 보여줬어요. 먼저 엔지니어들이 높은 산속 맑은 시냇물에서 강모래를 채취했어요. 그리고 인근 공장으로 옮겨 거대한 회전 드럼과 고압 워터젯을 이용해 흙과 점토를 말끔히 씻어냈어요. 깨끗해진 물은 다시 강으로 돌아가고 밝고 날카로운 알갱이들만 남았어요. 저는 그 강가에 서서 차가운 물을 느끼며 반짝이는 모래가 발치에서 소용돌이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세척이 끝난 모래알들은 이천 도 이상의 고온 용광로로 이동했어요. 화면 속 주황색으로 달아오른 금속 챔버들이 마치 불길처럼 포효하는 것 같았어요. 내부에서 규소가 녹아내려 길고 매끈한 유리 실린더, 즉 ingot ingot으로 성장했어요. 저는 그 ingot이 어린아이나 작은 아이보다 무겁지만 자연산 수정보다 더 투명하다는 사실이 놀라웠어요. ingot이 식으면 기술자들이 얇은 디스크 형태의 웨이퍼 웨이퍼로 자르는 장면이 나왔어요. 부드러운 손길로 칼날을 가이드하며 실린더를 베어내는 모습이 클로즈업됐어요. 이어서 각 디스크가 완벽한 거울처럼 반짝일 때까지 정교하게 연마되는 장면을 보았어요.
미세한 스크래치가 사라지고 표면이 너무 매끄러워 제 얼굴이 비칠 정도였어요. 마지막으로 연마된 웨이퍼들이 클린 룸으로 들어갔어요. 먼지 한 톨만 묻어도 회로가 망가질 만큼 완벽히 청정한 공간이었어요. 머리 위 형광등 불빛 아래로 수백만 개의 가느다란 선들이 희미하게 새겨진 모습이 보였어요. 바로 스마트폰, 노트북, 자율주행차의 전기 신호가 흐르는 미세 회로였죠. 저는 그 수십억 개의 통로들이 마치 숨은 전선 도시처럼 얽혀있는 장면을 떠올렸어요. 슬라이드가 넘어갈수록 제 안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평범해 보이던 모래가 강력한 원료로 다가왔어요. 가파른 지형과 깨끗한 물, 전문 기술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낸 거였어요. 이 방에 모인 세계적 전문가들 앞에서 모래 속 비밀이 드러났고 알갱이 하나하나에 내일의 기술이 숨쉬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분명히 느꼈어요. 저는 한국 강모래의 날카로운 알갱이를 큰 화면에 보여준 뒤에 발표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봤어요. 엔지니어들이 거대한 회전 드럼에 모래를 퍼담고 고압 물줄기로 흙과 점토 조각을 씻어내는 장면이었어요. 물줄기가 불순물을 날려버리고 나면 가장 밝고 날카로운 알갱이들만 남았어요. 깨끗해진 모래는 금속 개수로를 따라 거대한 용광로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갔는데 마치 해질녘 태양처럼 붉고 뜨겁게 빛났어요. 그 용광로 안에서는 섭씨 이천 도가 훌쩍 넘는 뜨거운 열이 가득했어요. 돌조차 녹여버릴 만큼 뜨거웠죠. 화면에는 규소가 액체 유리로 변해가며 길고 매끄러운 실린더, 즉 inggot ingot으로 서서히 굳어가는 모습이 비쳤어요. ingot은 거대한 수정처럼 투명했고 무게는 수백 킬로그램에 달했어요. 타오르는 주황빛 ingot을 보니 마치 용암이 흐르는 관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단단하고 반짝이는 기둥이 됐어요. ingot이 충분히 식으면 저는 그것들이 얇은 디스크로 잘려나가는 모습을 봤어요. 자루보다 더 얇은 원형 칼날이 빠르게 회전하면서 ingot을 한 조각씩 떼어냈어요. 그 디스크들이 부드러운 폼 위에 떨어지자 표면은 매끈해 보였지만 작은 돌기와 스크래치가 남아있었어요. 다음에는 작업자들이 디스크를 광택기계에 넣었어요. 유리 섬유 패드와 물, 부드러운 산이 몇 시간에 걸쳐 웨이퍼를 회전시켰고 조금씩 돌기들이 사라져 완벽한 거울처럼 반짝이는 표면이 되었어요. 저는 그 웨이퍼에 제 얼굴이 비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 다음 연마된 웨이퍼들은 클린 룸으로 옮겨졌어요. 먼지 한 톨만 묻어도 칩이 망가질 만큼 청정한 공간이었어요. 화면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한 기술자들이 나왔어요. 그들은 빛과 화학 물질을 사용해 웨이퍼 표면에 사람 머리카락보다도 가는 미세한 회로를 새겼어요. 저는 그 회로들을 지도로 비유하며 도로가 건물을 연결하듯 전기 신호가 웨이퍼 위를 달리는 모습을 떠올렸어요. 식각이 끝나면 로봇이 웨이퍼 하나하나를 전기 프로브로 시험했어요. 화면에 반짝이는 작은 불꽃이 어느 부분이 합격하고 어느 부분이 버려져야 하는지를 알려줬어요. 합격한 웨이퍼는 우표보다 작은 칩으로 잘려나갔는데 그 칩 하나에 수백만 개의 미세 회로가 들어있었어요.
마지막 슬라이드에서는 완성된 칩을 현미경 아래에 놓고 완벽한 패턴을 확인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다음 칩들은 보호 트레이에 담겨 스마트폰, 노트북, 의료기기, 자율주행차 등 각종 기기를 구동할 공장으로 보내졌어요. 저는 제 휴대폰과 컴퓨터를 떠올리며 그 기기들이 모래 한 알에서 시작된 여정 끝에 완성된 것임을 깨달았어요. 제 주변에 앉은 사람들은 모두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노트를 꺼내 적거나 슬라이드를 사진으로 찍었고 손가락으로 공중에 기계를 그리며 단계별 과정을 따라하기도 했어요. 누군가는 단순한 강모래가 어떻게 첨단 두뇌가 될 수 있는지에 놀라 고개를 갸웃거리기도 했어요. 조명이 다시 밝아지자 저는 마음속에 작은 불꽃이 튀는 걸 느꼈어요. 거친 알갱이에서 반짝이는 칩으로 이어지는 여정이 자연과 인간의 기술이 손을 잡았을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주었어요. 가파른 강과 헌신적인 엔지니어들이 있는 작은 나라 한국이 평범한 모래를 내일 기술의 심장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그 순간 저는 모래알 하나하나가 정말로 미래의 약속을 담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웨이퍼에 미세한 회로가 새겨진 모습이 비춰지자 홀 안이 부드러운 깨달음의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어요. 사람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끌리듯 자리에 몸을 기울였어요. 처음에는 거대한 사막이나 대규모 공장만이 첨단 소재를 공급할 수 있다고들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모두가 한국의 가파른 강줄기와 강력한 수류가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모래를 만들어낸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제 의심을 떠올렸어요. 사막의 매끄러운 구슬들이 끝없이 태양 아래 굴러가며 완벽해 보이지만 미세한 불순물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했었죠. 때로 우리가 최고라고 여기는 것들이 완벽에서 한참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반면에 강모래의 날카로운 모서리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자연의 세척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인간의 손길은 단지 자연이 이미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것을 다듬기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였어요. 제 주변을 보니 노트북들이 활짝 펼쳐져 있었어요. 펜과 연필이 분주하게 움직였죠. 어떤 전문가들은 모래 알갱이 형상을 스케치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산속 물줄기가 흘러내리는 간단한 도표를 그렸어요. 뒤쪽에 앉은 과학 전공 학생 몇 명은 화면을 더 잘 보기 위해 등을 활짝 펴고 일어섰어요. 호기심으로 반짝이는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모든 시선이 대략 이 과정을 쫓고 있었어요. 울퉁불퉁한 강바닥에서 반짝이는 용광로, 그리고 깨끗한 웨이퍼로 이어지는 여정을요. 화면에 나온 장면들은 단순하면서도 명확했어요. 먼저 세척 드럼, 이어서 불타는 용광로, 그 다음 얇게 베어내는 칼날, 마지막으로 클린룸에서의 식각까지요. 각 슬라이드는 계단의 한 계단처럼 순서대로 쌓여 있었어요. 끝에는 관객들이 더 이상 평범한 모래를 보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미래의 스마트폰, 노트북, 자율주행차의 원재료를 보고 있었어요. 저는 머릿속에 아이디어 하나가 번쩍 떠올랐어요. 다른 나라의 과학자들이 자기 고향 강물을 연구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산골짜기 지도를 그리며 순수한 모래가 숨어있을 곳을 찾아보는 학생들, 작은 마을 작업실에서 용광로 설계를 스케치하는 엔지니어들까지요.
모두가 한 가지 질문에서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내 발밑에 비밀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 라고요. 그 순간 제 안에 의심이 녹아내렸어요. 한때 회의적이던 홀 안이 이제 에너지로 가득 찼어요. 누군가의 노트에 알프스 지도와 돌이 많은 계곡에서 모래를 시험해보자는 메모가 나타났고, 인도의 학생은 히말라야의 급류 계곡 사진을 태블릿에 띄웠어요. 브라질의 엔지니어는 지역 폭포의 수력으로 작동하는 미니 용광로 설계를 그렸고, 캐나다의 연구자는 험준한 협곡 단면을 그리며 그 모래가 한국 강모래처럼 빛날지 궁금해했어요. 저는 혼자 미소 지었어요. 믿음은 한꺼번에 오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알갱이 하나하나, 아이디어 하나하나가 쌓여서 결국 믿음이 되는 거였죠. 모래에 관한 단순한 수업이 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실험의 불꽃을 일으키는 계기가 된 거예요. 작은 나라의 자원이 기대를 뒤집고 수많은 사람에게 자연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영감을 선사한 거죠. 조명이 밝아지자 저는 노트를 부드럽게 덮었어요. 의심이 믿음으로 바뀌는 이 순간의 일부가 된 게 자랑스러웠어요. 이어진 정적 속에서 홀 안의 모든 사람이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가장 작은 모래알 하나에도 내일의 위대한 발명을 담을 수 있다는 분명하고도 공통된 확신이요. 조명이 밝아지자 포럼은 끝났지만 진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저는 강력한 마이크로칩의 핵심이 된 단순한 모래알을 보기 위해 모인 수백 명의 전문가들 사이에 서 있었어요. 그분들은 이제 단순한 노트와 데이터 그 이상을 들고 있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한 공통된 설렘까지요. 포럼 며칠 후 한국 강모래가 담긴 작은 유리병들이 전 세계를 여행하기 시작했어요. 케임브리지에선 저는 각 병에 라벨을 붙이고 샘플이 제 짐 속에 잘 자리 잡도록 챙겼어요. 파리에서는 한 소재 공학 교수가 병을 받아 현미경 옆에 두고 알프스 모래와 비교할 준비를 했어요. 뭄바이에서는 젊은 엔지니어들이 투명한 탱크에 모래를 부어 알갱이가 어떻게 가라앉고 얼마나 깨끗해 보이는지 관찰했어요. 상파울루에서는 학생들이 작은 용광로를 만들어 녹는 점을 시험했어요. 토론토에선 연구자들이 위성사진으로 가파른 협곡을 분석하며 유망한 물줄기를 찾아냈어요. 각 유리병은 새로운 실험의 불씨가 되었어요. 프랑스의 엔지니어들은 연마된 한국 웨이퍼가 더 높은 온도를 견딜 수 있는지 시험했어요. 인도의 과학자들은 현지 강모래의 순도를 한국 기준과 비교해 확인했어요. 브라질 학생들은 아마존 모래가 간단한 수압 제트로 얼마나 빠르게 세척되는지 측정했어요. 캐나다 지도 제작자들은 드론을 이용해 바위투성이 협곡을 지도화하며 강이 고품질 알갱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점을 파악했어요. 이 모든 팀이 온라인으로 노트와 사진, 데이터를 공유했어요. 모래 한 병이 대륙을 넘나드는 수십 개의 프로젝트를 촉발시킨 거였어요. 케임브리지에서 멀리 떨어진 교실에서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포럼 영상을 보여줬어요. 중학생들은 세척 드럼에서 타오르는 용광로까지의 과정을 스케치했어요. ingot과 웨이퍼 모양의 종이 모형을 접으며 각각이 내일의 기술 일부라고 상상했어요. 어떤 학생들은 플라스틱 병으로 작은 모래 세척기를 만들어 점토를 얼마나 잘 제거하는지 시험했어요. 또 다른 학생들은 작은 나라의 강물이 어떻게 글로벌 기술 산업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짧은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저는 이 영상을 보며 뿌듯했어요. 포럼 발표 하나로 이토록 많은 어린 마음에 영감을 줄 수 있을 줄은 어요. 기업들도 주목했어요. 베를린의 한 스타트업은 강모래 가공 파일럿 플랜트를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의 한 공장에서는 클린룸 작업을 배우고 싶어하는 외국인 학생들에게 인턴십을 제공했어요. 일본의 전자회사도 최종 광택 과정을 살펴보기 위해 엔지니어들을 한국 연구소로 보냈어요. 전 세계 곳곳이 협력으로 지역 자원을 모두의 이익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케임브리지로 돌아온 저는 매일 아침 책상에 앉아 새로 알게 된 연락처들의 이메일에 답장했어요. 한국 대학들과 공동 연구비를 신청하기 위한 제안서를 초안했어요. 외진 산골짜기로 이동하며 모래를 테스트할 수 있는 이동식 실험실 설계도 스케치했어요. 모든 계획은 다음 가능성의 알갱이는 어디에 있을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됐어요. 지도와 샘플 데이터로 가득한 화면을 바라보며 저는 과학이 아이디어가 강물처럼 자유롭게 흐를 때 가장 잘 작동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모래 한 알이 자연과 인간의 기술이 혁신의 동반자라는 걸 일깨워줬어요. 그리고 로키 산맥 옆이든 히말라야든 안데스든 누구나 이 이야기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앞으로 몇 주, 몇 달 동안 그 한국 강모래의 가능성은 계속 커졌어요. 새로운 논문이 발표되었고, 새로운 도구들이 발명되었으며, 새로운 우정이 맺어졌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이 포럼은 단순한 발표 그 이상이었어요. 모든 알갱이, 모든 질문, 그리고 모든 공유된 발견이 세상을 다음 커다란 돌파구에 한 걸음 더 가깝게 만드는, 함께 만드는 미래의 출발선이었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세계 속의 한국의 놀라운 자원은 오늘의 사연처럼 세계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풍부한 한 자원 강국을 자랑하는데요. 이러한 세계 속의 한국의 핵심 자원은 국민에게 자부심을 선사하기도 하네요. 이 풍부한 자원을 활용하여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한국의 모습을 세계가 지켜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